복잡했던 고민들을 속 시원하게 날려버려줄 고민 아웃 토크쇼 홈런왕 지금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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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 아이고, 깜짝이야.
깜짝이야.
네, 이승엽 씨가 보내주신 이 봉투 안에는요, 대구 시민들의 고민이 담겨 있다고 하는데요. 첫 번째 사연 읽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고민남 박대구입니다. 저에게는 귀엽고 사랑스러운 여자친구가 있습니다. 저희가 처음 만난 건 2017년 2월 21일 국채보상운동 기념관이었어요. 네, 추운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비장하게 부채를 들고 있는 그녀의 모습에 제가 눈길이 갔죠.
국채보상운동 기념관? 저 여기 알아요.
국채보상운동 다 국사 시간에 다 들어보셨죠? 일본의 경제 침탈에 대항해서 나라 빚 1,300만 원을 갚자고 전 국민이 동참했던 그런 운동이에요. 요즘에 가족들 빚 갚아줍니까?
에흠.
예.
갚아줘요?
안
예, 예. 1907년 대구에서 2월 21일에 그 김광재 서상돈 선생님이 이제 걸기를 해서 전국적으로 확산이 됐습니다. 예, 금모으기 운동으로 이런 정신이 또 발현이 돼서 저희 국제적으로도 이런 정신이 인정을 받았어요. 그래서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국채보상운동 기록물이 등재가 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. 예.
이야, 너무 너무 멋있네요, 진짜.
예. 예.
와.
그리고 며칠 뒤 저희는 다시 만났습니다. 2월 28일 벤치에 앉아서 대화를 하고 뽀뽀까지 하고 헤어졌는데,
헤어졌는데? 아이, 뭐야.
아니, 뭐 그래서 사귄 거예요, 아닌 거예요, 뭐예요?
그런데 이렇게 무심할 수가 있나요? 아니, 사귀기는커녕 답도 주지 않고 저희는 애매모호한 사이로 몇 달을 보냈습니다.
네? 뽀뽀까지 했는데요?
그 요즘은 또 그 뽀뽀한다고 다 사귀는 거 아니에요. 네?
그렇게 몇 개월을 연락을 하며 지내다가 7월 1일 228 공원에서 제가 정식적으로 고백을 했고 저희는 드디어 커플이 되었습니다.
그 2월 28일은 또 역사적으로 또 의미가 있는 날이죠. 예. 1960년 2월 28일에 대구 학생들이 8개 고교에서 독재 정권에 이제 반발하면서 거리로 뛰쳐나온 날이거든요. 그래서 잘 모르시겠지만 최초의 민주화 운동이고, 228 민주운동을 계기로 저희 3.15 마산 의거 그리고 4.19 혁명으로 이어졌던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현대사의 한 획을 끈 그런 날입니다.
저는 특별한 기념일을 만들고 싶었고 저와 시민이가 사귄 지 100일이 되는 날인 10월 8일을 대구 시민의 날로 정했어요.
자기야, 오늘 무슨 날이게?
저에겐 너무 특별한 날이었는데 시민이에겐 아니었나 봐요.
오늘? 화요일.
한 번도 아니고 매번 기억을 못하니까 진짜 서운한 거 있죠.
아니, 어떻게 기억하지 못할 수가 있어. 오늘 우리 대구 시민의 날이라고.
그게 뭐야. 우리한테 무슨 큰 의미가 있다고. 차라리 더 의미 있는 날을 기념일로 하는 게 어때?
자신들만의 기념일을 제대로 보내고 싶었던 남자친구와 좀 더 의미가 있는 날을 기념일로 하길 바랬던 여자친구의 사연이었습니다. 우리 패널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?
아, 이 기념일에 대한 문제는 그 흔히 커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문제죠. 이걸 계속 끌고 가면 우리 대구시가 좀 계속 상처를 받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.
맞아요. 좀 더 특별한 날을 기념일로 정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
2월 21일 어때요? 네, 둘이 처음 만난 날이고 또 역사적인 의미의 대구 시민의 날로 딱 하면은 절대 잊어먹지 않을 것 같은데.
아니면 2월 28일 처음 뽀뽀한 날. 이런 게 더 기억에 남지 않을까요?
에이, 그래도 처음 뽀뽀한 날보다는 처음 만난 날이 더 중요하죠. 우리 시민 씨 100일 날도 기억을 못 하는데 그 뽀뽀한 날 기억하겠습니까?
그러네요.
그렇죠.
뽀뽀는 뭐 자주 할 수도 있으니까 그걸 기억을 하려나?
그렇죠.
예, 예, 예.
뽀뽀는 다 하고 기억 못 하잖아요.
남자들이 처음 만난 날 이런 날은 기억을 하잖아요.
그렇죠.
그렇죠. 예, 되게 뜻깊은, 예.
예, 예. 와이프분이랑 뽀뽀한 날 기억하세요?
아, 기억을 못합니다. 예.
네, 여기까지. 네. 2월 21일을 대구 시민의 날로 정하자는 의견이 가장 많네요. 2월 21일도 2월 28일도 사실 두 커플에겐 모두 소중한 날이잖아요. 그래서 대구 시민의 날을 하루뿐만 아니라 2월 21일부터 2월 28일까지 대구 시민주간으로 만드는 게 어떨까요?
뭐 좋은 것 같은데요. 이 커플 이름처럼 대구 시민 정신이 좀 발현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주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우리 대구시가 시민씨를 위해 정말 많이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 우리 시민씨도 대구시 마음 조금 더 잘 알아주시고 대구 시민의 날도 잊지 않으실 거죠?
그래요. 2월 21일 저도 외웠는데 그거 못 외우시면 진짜 시민 씨는 바보!
<laughs> 대구 시민 커플 너무 귀엽고 보기 좋네요. 오래오래 예쁜 사랑하세요.
대구 시민 예쁜 사랑 응원하겠습니다.
2월 21일은 대구 시민의 날, 2월 21일부터 2월 28일까지는 대구 시민주간으로 결정! 첫 번째 고민이 속 시원하게 해결됐습니다.
와.
네, 그러면 첫 번째 박대구 고민남의 고민도 해결했고 또 다음 사연 기다리면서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 나누겠습니다.
안녕.
대구시 홍보대사 이승엽입니다. 2월 21일이 새로운 대구 시민의 날이 됩니다. 우리 모두 함께 자랑스런 대구 시민의 날을 만들어 갑시다.